Radar 챕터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데이터베이스 엑셀 파일에 연동합니다. 주소 붙여넣고 파일명을 입력하고요. 확장자 입력해줍니다. 세 개 모두 체크하고 데이터 변환을 누릅니다. 첫 행을 머리글로 바꿔주고요. 닫기 및 적용을 누릅니다. 비주얼을 불러오겠습니다. 엠에스 앱소스 페이지에서 Radar Chart by MAQ Software를 검색합니다. 클릭하고요. 지금 받기를 눌러줍니다. 필요한 정보를 입력 후 지금 받기를 누릅니다. 비아이에서 파일에서 시각적 개체 가져오기를 눌러서 다운로드한 비주얼을 불러옵니다. 사이즈는 십육 대 구로 하고 캔버스 배경에 약간 회색을 넣어서 투명도는 낮춰줍니다. 라다 차트를 선택합니다. 위치를 잡아주고요. 요소를 넣어주겠습니다. 카테고리에 카테고리를 넣어줍니다. Below에는 Company Performance에 있는 나머지 모두를 넣어줍니다. 레이블 속성은 합계로 두고 한글은 지워줍니다. 차트 디자인을 수정하겠습니다. 제목은 지워주고 범위에서 바닥 가운데로 변경합니다. 포인트는 팔로 변경하고요. Radar Plot에서 stroke width는 일로 변경하고 데이터 포인트를 활성화하고 데이터 blur도 활성화합니다. Plot Color에서 컬러를 수정합니다. A가 가장 뒤에 있는 도형입니다. 라벨에서 폰트 사이즈는 십으로 변경하고 축에서 포지션을 top으로 변경합니다. 차트를 복사해서 오른쪽에도 놓아줍니다. 요소는 그대로 둔 채 디자인을 수정하겠습니다. Radar Plot에서 Beige Closed로 변경하고 Transparency는 투명도입니다. 삼십으로 변경해주고요. 데이터 포인트는 해제하고 blur도 해제합니다. Plot Color에서 컬러를 수정해 주겠습니다. 라벨에서 컬러를 수정해 줍니다. 텍스트 색상입니다. 차트를 한 번 더 복사합니다. 오른쪽에 놓아주시고요. 디자인을 한 번 더 변경하겠습니다. 라다에서 stroke 넓이를 사로 수정합니다. 투명도는 육십으로 올려주고요. 데이터 포인트를 켜서 데이터 blur도 켭니다. 가운데 있는 차트를 한 번 더 복사해서 왼쪽 아래에 놓아줍니다. 기존 요소는 제거해줍니다. 카테고리에는 Product Comparison에 Product를 넣어주고 나머지 요소들을 below에 넣어줍니다.
레이블 속성은 합계로 두고 한글만 지워줍니다. 라벨 색상을 좀 변경해주고 차트를 한 번 더 복사합니다. 옆에 놓아주고요. 기존 요소들은 제거 후에 카테고리에는 Employee Competences에서 Employee를 카테고리에 넣고 나머지 요소를 벌로에 넣어줍니다. 레이블 설정은 합계로 두고 한글만 지워줍니다. Radar plot에서 linear로 변경하고 plot color에서 컬러를 수정해줍니다. 차트를 한 번 더 복사해서 옆에 넣어줍니다. Radar plot에서 cardinal closed로 변경합니다. Stroke 넓이는 오로 변경하고요. 데이터 포인트는 켜주고 벌로도 켜줍니다. Plot color에서 컬러를 조금 변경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어두운 배경 페이지 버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페이지를 복사해서 각 차트의 배경은 해제합니다. 캔버스 배경에서 어두운 배경을 선택하거나 그라데이션 배경을 불러옵니다. 텍스트들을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레전드에서 흰색으로 변경하고 라벨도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Radar Chart 두 번째 챕터가 완료되었습니다.